운 좋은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 때면 과연 그들에게 특별한 비법이 있을까 궁금해지지요. 그런데요, 운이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운 곳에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혹시 환경을 바꾸면 운이 좋아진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물론 환경을 바꾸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니체는 외부의 조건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시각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하루를 대하는 태도가 결국 우리의 삶을 바꾼다는 것이지요. 평범한 하루 속에도 감사한 일을 찾아보는 것, 그것이 바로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운 좋은 사람들의 비밀은 어쩌면 바로 이 감사에서 시작되는 것은 아닐까요? 그들은 운이 따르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신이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함으로써 운을 끌어당기는 사람이었을지 모릅니다.